자, 코너 속의 코너. 안녕하십니까, 스뎅뎅입니다. 이제 레이드도 끝났습니다. 라티 5판은 유튜브로 보시길 바라면서 기모 너무 안 준다. 그래서 코너 속의 코너로 기모 타임. This is 기모 타임. 스페셜 3장밖에 없어요. 자, 그 전에 기분이 상당할 것 같으니 강하자. 강화 먼저 하자. 뮤 강화부터 해. 강화부터 해. 짤짤이 강화. 짤강. 자, 지금 밑에 보면은 처참합니다. 기머를 거의 40장 노멀하고 차징기 포함해서 40장을 넘게 썼습니다. 댕청이라는 게 또 나왔어요. 저는 애초에 뮤를 보감 등록할 때 사이코쇼크가 떴는데, 멍청하게 그거를 스페셜 기머를 쓰다가 이꼴 났는데요. 다시 또 사이코쇼크를 얻고 싶어요. 그거 아니면 냉동빔, 그 다음에 악의 파동 원합니다. 네, 셰크의 셰크, 샤키, 셰크, 샤크. 좋아요. 가자! 아, 한 방에. 자, 냉동빔, 악의 파동, 사이코쇼크. 세 개 중에 하나만 줘. 파도 타기 싹 잊어버려. 빡! 기합구슬을 원하셨던 분들이 계셨는데요. 야, 기합 괜찮지 않냐? 야, 기합 괜찮잖아. 지금 기합 굉장히 들어간, 기합 괜찮지 않나? 그냥 기합으로 졸업하는 거 어때요? 어? 아니, 그냥 좀, 여기서 좀 타협점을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. 이러다가 결국은 파도 타기로 갈 수도 있어. 아, 진짜야. 여점에서 타협해보는 거 어떻습니까? 기합구슬로 그냥 갈까요?
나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기합구슬을 원했던 것 같기도 하고, 내가 꿈을 꿨는데 기합구슬을 원했던 것 같아. 맞아. 아니, 그랬던 것 같은데? 아닌가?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남자가 한 입 갖고 두 말 안 합니다. 셋 중에 하나 나올 때까지 합니다. 두 장 남았습니다. 3, 2, 1. 땡겨! 사이코쇼크! <laughs> 바꾸길 잘했어. 역시 사이코쇼크지. 여러분, 스킬은 사이코쇼크지. 에스퍼, 삼성, 역시 사이코쇼크지. 아니, 에스퍼인데 뮤는 사이코쇼크요. 아셨습니까? 예? 무슨 기약구슬이에요? 사이코쇼크지. <laughs> 좋았어. 어딨어? 사이코키네시스보다는 사이코쇼크를 저는 또 원했어서. 볼까요? 좋았어. 나 이제 안 바꾼다. 진짜 절대 안 바꿔 이제. 이걸로 갈 거야. 자, 그럼 섀도크로 가자. 내가 노멀을 몇 장을 쓴 줄 알아? <laughs> 떴어! 떴어, 떴어! 떴어! 자, 끝났습니다. 끝났어요. 제가 원했던 거 나왔습니다. 이거지. 이거 뭐, 이거지. 따단 따단 딴 딴딴 따단 따단 딴. 왠지 기머를 쓰고 싶었어. 섀도크루 사이코쇼크 체육관 부셔. 부셔버려. 체육관 부시러 가자? 야, 팬텀 레이드 없냐? 아, 야, 팬텀 나오면 개 작살을 낼 건데, 여러분. 어? 아, 개 작살을 내버릴 텐데. 팬텀 레이드 없어? 응? 아씨, 없네. 팬텀 꼭꼭 숨어버렸어. <laughs> 아, 좋았습니다. 이렇게 코너 속의 코너. 저는 요걸로 뮤 스킬 마쳤습니다. 뭐, 댓글에 설마 뭐 또 BEST SKILL 뭔가요? 없어요. 그냥 본인이 원하는 거 나오면 그게 베스트입니다, 여러분. 자, 그럼 기모가 지금 하나 남았나? 아, 그러면 기모를 제가 최근에 요건 이제 보너스 영상. 메꾸리.
제 맥구리가 지금, 땅 고르기예요. 하나 풀강했거든요. 98%? 요거 이제 바꿔줘야 됩니다. 가자. 뭐 뜨겠지. 요거 뭐 50대 50인데. 스톤 엣지랑, 눈사태가 있는데. 아니, 떠. 그런 말씀을 하세요. 네? 물론 제가 엣지 있는 사람인데, 50대 50인데, 뜨지. 아, 나 진짜. 날 뭘로 보고. 아, 나 진짜. 원래 흐름이야. 어? 흐름이라고. 생신? 불편하다. 띠리야. 그렇게 안 봤는데. 형이 아직 생신 들을 만한 나이는 아니야. 형 매겼냐? 형을 매기는 거야, 그건. 형, 생신이라니. 어? 내가 아직 그럴 나이는 아니다. 우와. 아, 이거 내 것이잖아. 사이코시오크. 용판에 피하고. 자, 긁어버렸죠? 긁어버렸죠? 보이나, 여러분? 보이죠? 파바박! 파바바박! 파바바바박! 아, 이거 팬텀 레이드 너무 하고 싶다. 아, 뮤로 팬텀 레이드 하고 싶대. 내가 근데 냉동빔 진짜 안 나오던데. 내가 냉동빔 한 번도 못 뽑아봤어. 몇십 장 썼는데. 야, 역전 되나? 야, 역전 돼?
아! 안 돼! 아, 망할 새끼.